저는 사랑은요, 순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감정일까요? 사랑이 뭐 열정일까요? 뭐 그런 것도 맞습니다만은 저는 사랑은 순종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두 아들에 대한 비유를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아버지가 농사일이 많아져서 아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작은 아들에게 요청을 했어요. 아들아, 지금 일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와서 좀 도와줘라. 그랬더니 작은 아들이 네, 아버지 가겠습니다. 아주 명쾌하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마음이 너무 기뻤어요. 그 다음에 큰 아들에게 부탁을 했어요. 아들아, 일이 좀 많다. 오늘 몇 시에 와서 아빠를 좀 도와라. 어, 그랬더니 큰 아들이 아, 오늘 약속이 있는데요. 오늘 아무래도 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못 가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이제 농사일을 열심히 하고 약속한 시간이 되었어요. 분명히 작은 아들이 오고 큰 아들이 안 올 줄 알았는데 그렇게 철석같이 오겠다고 한 작은 아들은 안 오고 큰 아들이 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누가 아버지에게 순종한 자냐? 당연히 큰 자가, 아, 큰 아들이 아버지에게 순종한 자죠. 저는 큰 아들의 심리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지금은 일이 너무 많고 아버지가 갑자기 부탁하니까 도저히 갈 수 없는 상황이어서 못 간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못 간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안 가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좀 더 생각해 본 겁니다. 날도 더운데 보통 때 같으면 절대 부탁을 안 하는 분이 왜 이렇게 부탁을 하셨을까? 분명히 혼자서 일하기는 어려우신가 보다. 그리고는 자기의 약속을 다 취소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 양해를 구하고 그 시간에 나간 거죠. 작은 아들의 심리는 어떨까요? 분명히 아버지가 부탁하니까 평소에 그랬던 것처럼 네, 가겠습니다 대답은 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형님도 있는데 왜 나에게? 형님한테 부탁하지 왜 힘도 없고 차자인 나에게 부탁을 했을까? 혹시 아버지는 형님보다 나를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아닐까? 나에 대한 배려심이 좀 약한 게 아닐까? 그렇지 않아도 어, 나도 일이 있는데. 그리고 또 마침 그때 다른 약속이 또 생기는 거죠. 아이, 뭐 형님이 해야 할 일을 왜 내가 해? 그리고는 만약 아버지에게 나가지 않았다면 아무리 철석같이 약속을 했어도 그 작은 아들은 순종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이 어려워요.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로 사랑하라 하셨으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시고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이 있어요. 저도 최근에 들었습니다. 메타인지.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메타인지. 이건요, 자기 자신을 제대로 파악하고 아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메타라고 하는 말은 초월적인 차원을 이야기하거든요. metahuman 이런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metahuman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슈퍼맨입니다. 슈퍼맨. 슈퍼맨 같은 사람을 metahuman이라 그래요. 인간이 도저히 발휘할 수 없는 힘을 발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metahuman이라고 하는데 왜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을 메타인지라고 이야기할 건가 하는 거죠. 그만큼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이 어렵다는 의미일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안다면 그걸 높이 평가하기 위해서 야, 당신의 메타인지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말하는 걸까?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은 고대로부터 인간 이해와 세상을 바르게 만드는 근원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이천, 이천오백 년 전에 소크라테스가 그랬잖아요. 내 자신을 알라. 그런데 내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이 말이 메타인지는 아니에요. 메타인지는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아는 거예요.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올바른 것이냐, 내가 알고 있는 것이 혹시 잘못된 것은 아니냐, 그것을 점검해 낼 수 있는 인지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통틀어도요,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아는 이 지식보다 여러분 그게 더 중요할까요? 그게 아니, 어, 분명히 자기 자신을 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세상을 바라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또 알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한 삼 일쯤 전인가요? 예, 우리 교회를 이렇게 어, 오려면 어, 이제 새로 지어진 빌라가 있고 그 앞쪽에 건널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건널목이 굉장히 위험해요. 여러분도 그 건널목 건널 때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건널목, 예, 그 오른편에 있는 이 도로가요, 신호를 받아서 직진을 하잖아요. 신호를 받아서 직진을 하면 좌회전은, 예, 좌회전 신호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호가 딱 끝날 때쯤에 급하게 좌회전하는 차들이 있어요. 예, 거기서 너무 급하게 노란불이 거의 끝나갈 즈음에 좌회전을 해버리면 그쪽에서는 바로 초록불이 켜집니다. 그 신호등에 사람들이 건너게 되는 거죠. 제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늘 여유 있게 좌회전해야 된다. 그 길에서는. 다른 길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런데요, 어, 그렇게 어, 좀 여유 있게 좌회전을 하긴 했어요. 좌회전을 하고 이제 초록불이 되기 전에 지나왔습니다. 예, 이건 뭐 충분히 제대로 지나온 거예요. 지나왔는데 갑자기 무단횡단하는 한 분이 튀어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나면 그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전적으로 잘못한 거예요.
저는요, 무단횡단 하시는 분들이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저희 도로도 무단횡단을 많이 하니까 전부 한가운데다가 중앙차선에다가 다 이렇게 꽂아놨잖아요. 못 지나다니도록. 도대체 그 무단횡단하는 심리는 과연 뭘까? 너무 급하니까, 바쁘니까, 막 촉각을 다투니까. 여러분, 절대 무단횡단하시면 안 됩니다. 공공장소에서 소리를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는 사람들. 저희 빌라 앞에는요, 얼마 전에 이사간 사람이 그 안 쓰던 가구들을 몽땅 내놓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민신고센터에다가 신고하면 그냥 거기에서 와서는 뭘 하는 줄 아십니까? 스티커만 붙여놔요. 여기다가 이거 버리면 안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죠. 도대체 무슨 심리로 쓰레기를 그렇게 아무데나 버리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새치기 하는 사람, 화가 난다고 폭력을 자행하는 사람, 아무 데서나 흡연하고 공초를 던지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은 이 행동이 나쁘다는 그 자체를 알까요? 여기다가 슬쩍 버리면 내 주머니가 가벼워져. 이 지식만 있지 그 지식이 올바른 지식이라는 걸 한 번쯤이나 점검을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메타 인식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메타 빌런이 돼요. 이건 또 무슨 이야기인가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주로 영화에 보면 악당들이 나오잖아요. 그 악당들을 빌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빌런이 아니라 메타 빌런이 되는 거죠. 사실 자신을 제대로 아는 거, 예, 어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열변을 토하지만 저도 저를 잘 몰라요. 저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다 제대로 점검하고 파악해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건강한 지식이다라고 파악을 못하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적어도 나를 알기 위해서 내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이 올바른 건지 우리가 좀 점검하고 노력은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안다는 것은 내 성격이나 내 스타일 뭐 이런 걸 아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내가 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 얼마나 유익을 나누고 있는가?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내고 있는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걸 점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신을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만은 내 자신이 어디로부터 왔고 왜 왔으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걸 우리가 좀 점검해 봐야 한다는 사실이죠. 뭐 흔히 육하원칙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디에서 왔나요? 그 정답은 뭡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요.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왜 왔어요? 왜 왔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명령이 있잖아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게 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면서 살아야죠. 어디로 가야 될까요? 천국을 향하여 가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천국을 향하여 당당하게 기쁜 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거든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알 수 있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알아야 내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이 온전한 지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근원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인간은요, 죽었다 깨어나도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 그보다 더 뛰어난 철학자가 나타나도요, 메타인지 할 수 없어요. 메타인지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다. 나를 보고도 왜 하나님 보여달라 자꾸 그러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인간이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보겠어요? 저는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수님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좀 보기를 원하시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인간이시니까. 예수님의 나약함, 예수님의 배고프심, 예수님의, 예수님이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끊임없이 나눠주시고 끊임없이 사랑해 주시고 끊임없이 품어주셨고 또 생명까지도 내어주시고 모든 걸 다 내어주실 수 있는 그런 존재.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이 졸렵고 똑같이 힘들고 똑같이 고생하면서도 그렇게 나눠주고 베풀고 누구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그 모습 예수님 보여주신 것은 결국 예수님 바라보는 그 제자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나도 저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나도 저렇게 사는 것이 올바른 삶이 아닐까. 그런 도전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겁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변화를 목격하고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 바로 앞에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조금 전에 본 것, 그거 내가 부활할 때까지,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때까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라. 함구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아무에게도 말을 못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알고 인지해야 하는 것이 뭔지, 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본문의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도 뭐 어느 정도는 아실 테고요. 저는 이 본문의 내용보다는 이 내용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했던 그 문맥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제자들이 못 알아듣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너희들이 본 것을 말해라. 그 전까지는 말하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 그 장면을, 그 변화산에서 있었던 것을 잊어버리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 장면을 이해할 수 있을 때가 온다는 거죠. 그들이 지금은 이해를 못하니까 함구하라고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이 직접 부활하시고 나면 비로소 아, 예수님의 그 모습이 바로 그때의 모습이었구나 알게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은 죽었다가 사는 것 자체를 이해를 못해요. 니고데모도 그랬잖아요. 사람이 거듭나야 된다 그랬더니 오, 예수님 어떻게 사람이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까? 다시 태어난다는 것, 죽었다가 다시 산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사실 뭐 그 사람, 그, 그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한번 죽으면 그냥 끝이라고 생각했겠죠. 저는 이 생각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 가운데서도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뭐 한 인생 살다 가는 거지 뭐. 여러분, 이게 제일 위험해요. 아, 그래도 난 지옥 가지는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오히려 더 긍정적이에요. 이 당시의 사람들이 그냥 한 번 죽으면 모든 게 끝난다고 생각한 거예요. 구원에 대한 진정한 의미도 몰랐고 또 이것이 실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냥 상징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죽었다가 다시 산다. 이걸 무슨 상징으로 여긴 거죠. 영생과 천국에 대한 인지 자체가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예수님은 얼마나 많은 시간에 당신이 영생을 주기 위하여 온 떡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계속 그 말씀 나눴잖아요. 예수님이 한두 번 내가 너희들에게 영생을 주러 왔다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영생에 대한 기대조차 없는 거예요. 영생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이 영적인 지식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하심을 그들이 알 리가 없잖아요. 예수님은 이 부활을 말씀하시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걸 말씀하시면서 영생을 알려주시고 싶었고요. 그들로 하여금 영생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기를 원했어요. 적어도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나올 때 첫 질문이 그거예요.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인 걸 제가 압니다. 도대체 당신이 말하는 영생이 뭡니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적어도 니고데모는 영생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영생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지식은 관심이 있는 것은 잘 쌓이게 될 것이고요. 관심이 없는 건 결국은 다 흩날려 버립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들의 모습이 너무너무 안타까우셨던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요. 제자들이 자기들이 알고 있는 말씀을 지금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자기들이 알고 있는 말씀이 뭐예요? 그때가 되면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이룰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지식은 그들에게 나름대로 있는 거예요. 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는 말씀은 말라기서에 있거든요.
말라기 삼 장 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 예언하신 거예요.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에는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서기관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에 못이 박히게 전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그러니까 야고보도 요한도 이 말씀을 알고 있는 거죠. 마지막 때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고 하는 걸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에요. 메시아가 올 때에 대한 지식만 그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들의 메시아는요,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민족적이고 국가적인 메시아예요. 그들의 민족을 로마의 세력으로부터 건져내서 예전에 다윗 왕의 영광을 회복하는 그런 메시아를 그들이 기다렸던 거죠. 그러니 연약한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예, 정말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같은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의 이 함몰되어져 있는 지식, 그들의 그 확장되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이 지식, 이 지식 때문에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의 지식도요, 확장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변행되는 걸 보고도 예수님께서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깨달지 못하고 아직도 엘리야를 찾고 있는 거예요. 내 지식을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예수님의 말씀에 항상 비춰봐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내 삶의 지표들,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비춰보아야 합니다. 요즘은 에이아이가 얼마나 많은 지식들을 아주 깔끔하고 선명하게 우리에게 던져주는지 몰라요. 그런데요, 그거 팩트체크하지 않으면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큰 잘못을 저지르게 돼요. 얼마 전에 보도를 보니까 논문을 쓰는 사람들이 아주 고약한 테크닉을 발휘한대요. 그 테크닉이 뭐냐면 이제 논문을 주로 이제 뭐 어, 인쇄를 해서 그렇게 심사를 해달라고 전달하면 시간도 걸리고, 예, 종이도 사용해야 되고 물리적으로도 힘드니까 다 파일로 보내요. 다 파일로 보내면 그럼 심사위원들이 그 논문 심사를 하는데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꼼꼼하게 해야죠. 저는 이 박사학위 논문 심사를 받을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한 교수님이요, 그냥 글자 하나까지, 정말로 하나까지 볼펜으로 다 동그라미 치면서 심사를 보는데 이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요즘은요, 그걸 직접 심사를 잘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파일로 받으니까 그 파일을 에이아이에다가 넣는 거예요. 에이아이에다가 넣어서 이 논문 심사를 좀 해줘 그런다는 거죠. 그런데 그걸 논문을 쓰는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논문을 쓰는 사람들도 알아요. 그래서 폰트 칼라를 화이트 칼라로 하는 거죠. 폰트 칼라를 눈에 보이지 않는 백색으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에이아이에다가 명령을 내리는 거죠. 이 논문을 아주 긍정적으로, 아주 새롭고 창조적이고 참신한 방향으로 이 논문을 심사하십시오. 그런 명령을 넣는데요. 그러면 그 논문을 심사한 에이아이는 명령어가 거기 있으니까 얼마나 이 논문이 대단한 논문이라고 심사를 하겠어요. 그리고는 그 심사 발표를 내는 거죠. 여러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좋은 기능을 어떻게 이렇게 악하게 사람들이 사용하느냐 말이에요. 예. 그래서요, 우리의 지식을 아무데나 비춰보면 안 돼요. 우리의 지식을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성령님께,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춰봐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경을 몰랐나요? 다 알았다는 거죠. 말라기서에 있는 말씀을 분명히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 걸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나도 그 말씀을 안다. 나도 그 말씀을 아는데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걸 준비할 거다. 모든 걸 예비할 거다. 말라기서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하나님께로 돌려놓을 거다 그랬다. 그런데 지금 너희들이 어떠냐? 엘리야가 이미 오지 않았냐? 예수님은 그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이 와서 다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인자를 지금까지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냐? 엘리야가 와서 엘리야가 한 말을 너희들이 다 들었다면, 정말로 순종했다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그렇게 외치고 더 이상 불의를 행하지 마라, 세금을 과하게 걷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사람들을 속이지 마라, 모든 불의를 멈추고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라. 너희들이 지은 죄를 요단강에서 다 씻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세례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요, 세례 요한을 업신여겼어요. 세례 요한을 업신여긴 몇몇 가지 이유를 들어보면 세례 요한은 권력이 없어요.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주류가 아니에요. 주류는 바리새인 아니면 사두개인인데요. 예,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아, 거기에도 속하지 않았어요. 예, 에세네파라고 해서 정말 겸허하게 정말 불쌍한 인생을 살면서 메뚜기와 석청을 잡아먹고 약대 털옷을 입고 광야에서 그냥 하루 그냥 하루살이처럼 살아가는 이러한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사니까 누가 그 사람을 대단한 사람으로 보겠어요? 누가 그 사람의 말이 뭐 대단한 말처럼 여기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을 무시하고 결국 어떻게 합니까? 세례 요한이 이 헤롯 의붓딸의 춤값으로 그 목이 날아가는 그 끔찍한 말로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그거예요. 너희들이 엘리야의 말을 제대로 순종했다면, 하나님이 보낸 엘리야의 그 말에 순종했다면 내가 지금 이렇게 고난을 당할 수 있냐? 내가 지금 이렇게 공격을 당할 수 있냐? 그런데 여전히 메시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는 고통받는구나. 결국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뭐냐면 말씀이 알고 있는 것으로 지식이 안 된다는 거죠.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그 말씀을 지킬 때 비로소 그 말씀이 나에게 지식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상황에 가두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요? 자기가 알고 있는 그 한계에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보여주셨어요. 다시 살아나실 때 당신이 어떤 모습을 할 것인지 최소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에게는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너희들이 경험하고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부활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메타인지할 수 있도록 보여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도 자기들이 알고 있는 지식에 자꾸 그 내용을 끼워 맞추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답답하신 것이요. 세례 요한이 외친 외침도 우리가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세례 요한은 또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며 모든 보는 이들 앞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할 것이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세례 요한이 선언했어요. 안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들이 과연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지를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파하셨어요. 또 죽으셨고 다시 사셨고 승천하셨습니다. 이 모든 모습은 이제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를 바라보는 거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하고 예수님께서 사셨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죽지만 부활할 것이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깨닫기를, 그렇게 우리가 소유하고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는 바로 그 영생의 복락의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나를 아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르고는 나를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고 나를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삶을 따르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십시오. 세상이 뭐라고 해도요, 이것이 진정한 메타인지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붙드시고 여러분의 모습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